라는 걸 여러분들이 잊지 마십시오. 자, 오른쪽으로 넘어와 이제 복합관계 부사로 갑니다. 복합관계 부사는 딱 다섯, 다섯 마리가 있어. 다섯 개가 있다고. 다섯 개. 다섯 개. 없어. however는 없어. 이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만 알면 끝. 복합관계 부사는 끝. 오늘 한 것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박혀 있으면 그 누구한테도 여러분들 경쟁력에서 뒤지지 않아요. 지금 고삼하고 배틀이 붙어도 너희들이 이길 수 있어. 지금. 어쨌든 내일 까먹더라도 오늘 이걸 지금 이해하고 너희들이 기억하고 있으면 고삼들하고 배틀이, 배틀이 붙어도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요 개념만 여러분들이 장착하고 있으면. 자, 그렇다면 복합관계 부사를 체계적으로 설명할게요. 다섯 가지 형태가 나왔는데 이걸 다시 또 분류했어요. 자, 왼쪽에는 뭐냐면 어차피 둘 다 부사예요. 둘 다 부사인데 왼쪽에 쓰이던 역할이 이 오른쪽에 쓰이던 부사야. 근데 해석만 달라질 뿐이야. 해석만 달라질 뿐이야. wherever가 만약에 wherever는 이제 장소로 쓰이거든요. 시간은 안 되고요. 어, 요거 whenever는 시간으로 쓰여요. whenever는. 알겠어요? 그러면 요거 장소니까 어떻게 돼요? 아무리 어디 어디 이렇게 어디란 말을 써서 어? 어. 아무리, 그죠? 음. 어디에 또는 어디로 이런 말. 요건 뭐 상황에 따라서 붙여줘야 돼. 어? 아무리 주어가 어, 어디에 뭐뭐 한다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요. 장소야, 장소의 의미 들어가니까. 큰 차이는 없는데 양보하고 조금씩 다르죠. 어. 아무리 아 미안, 이거 빼자. 아, 지워라. 다시. 주어가 동사하는 주어가 동사는 어디에서든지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요. 요거는 어, 양보를 이렇게 해석했어야 되는데 아무리 주어가 어, 동사 어디로 또는 어디에 동사 한다 해도 이렇게 살짝 차이가 나요. 이것도 써놓을게요. 미리. 해석을 미리 적습니다. whenever는 뭐야? 주어가 동사는 어, 시간, 시간이라면 언제든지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때라면 언제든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 요거는 아무리 주어가 자 언제 언제 동사한다 해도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 자, 됐죠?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어차피 장소나 시간이 없어서 양보로만 사용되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주어가 아무리 주어가 어떻게 또는 얼마나 동사한다 해도 이런 식이에요. 한다 해도. 됐니? 해석 먼저 적어놓고 들어갔다. 해석은. 그래서 wherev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장소로 나올 때와 얘들아 장소 장소로 나올 때와 양보로 나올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야. 그지? 어, 야, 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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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ill, 어, I will, I will be with you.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어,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 어, wherever, wherever go 이렇게 쓸게요. 네가 가는 어디든지, 주어가 동사는 어디에서든지 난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장소가 강조된 표현이고요. 요거는 where 뭐 큰 차이는 없네. 그지? 어, 넌 따라갈 거야. 난 널 따라갈 거야. 네가 아무리 어디로 간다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You go, 어, you go far 라고 쓸게요. 네가 아무리 아무리 멀리 간다 할지라도 나는 널 따라갈 거야. I'll follow you 이런 식으로. 자, 묶었어. 됐지? 자, 다시 또 whenever 들어가 볼게요. 나는 너 보고 싶을 거야. 라는 뜻입니다. I miss you. 난 네가 그리워. 음, welcome you. 난 너를 환영할 거야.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단 말이야. 자, 이건 뭐 비슷하니까 넘어가고. 이거 한번 볼게요. 잘 봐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어차피. However, humble, humble이란 단어. 자, it is, 자, 어, there is no place like home.
Your home. 이게 좀 속담인데요. 무슨 뜻이에요? 집처럼 좋은 곳은 없다는 뜻이야. 아무리 그것이 누추하다 할지라도. 그 집이 아무리 누추하다 할지라도. 이때 however는 어차피 부사니까 이렇게 형용사나 형부가 나올 수 있죠? 동사를 꾸며주든지 아니면 형부를 꾸며주든지 여기서 humble이 나왔잖아요. 누추한. 그래서 그 it을 가리키는 건 여기서 집을 가리키는 거니까 어? 어. 너의 집 같은 그런 곳은 없어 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너의 집이 아무리 누추한다 할지라도 너의 집 같은 곳은 없어 라는 뜻입니다. 이해가요? 그래서 여기서 however 써도 될 거 아니면 양보부사로 쓰인다. 자, 그래서 이걸 다시 고쳐라 그러면 뭐라고 쓰면 된다? 이렇게 쓰면 된다. No matter how라고 써줄 수 있다. No matter how. 이게 양보부사절이야. 자, 잊어버리지 마. 양보부사. However는 양보로만 쓰인다. Wherever는 장소와 양보 두 가지로 쓰인다. Whenever는 시간과 장소 두 가지로 쓰인다. 그래서 총 다섯 가지로 쓰일 수 있다. 뭐가? 복합관계부사는. 복합관계부사는 딴 거 없다. Wherever, whenever, why, 어, however 밖에 없다. 자, 얘들아, 복합관계부사에 whyever는 된다, 안 된다? 아까 안 된다. whyever는 없다. whyever는 없다. 안 쓰인다. 안 쓰인다. 얘는 빼라. 얘는 머릿속에 지워버린다. 다시 한번 복습. 복합관계 대명사와 복합관계 부사로 나누는데 이 양쪽 좌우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라고요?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어, 그렇지. 대명사와 부사라고 얘기했잖아. 대명사와 부사의 차이점은 뭐라 그랬니? 자, 요걸 설명할 거야, 이제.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 이 차이는 전체 틀이 아니에요. 이거. 전체 틀이 아니라니까. 얘들아, 이거 봐봐. Whenever서부터 이렇게 쭉 나왔지. 그러면 여기 whenever가 올지 whatever가 올지 어떻게 구분해? Whenever가 올지 whatever가 올지 어떻게 구분하냐고. Whatever가 오면 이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해야 되잖아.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 근데 주어 나오고 appear라는 자동사 나왔고 전치사 before의 목적어로는 me가 나왔어. 그럼 결국 얘는 어떤 문장 성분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whatever나 whichever, whoever 못 써. 그래서 부사가 나와야 돼. 그래서 복합관계 부사 중에서 하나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가 돼. 그럼 다시 또 얘기할게. 여기, 여기는 whichever를 써야 돼? 아니면 however를 써야 돼? 생각을 해봐. 너 가져가도 좋아. However를 쓰면 무슨 뜻이 돼? 너 가져가도 좋아. 네가 아무리 음식을 원한다 할지라도. 뭔 말이야? 다시 말하면 여기서 take의 목적어가 필요한 거고 whichever 절 전체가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전체는 명사절은 맞는데 이 안에서 또 whichever 하는 역할이 또 따로 있다고요. 왜? 아까 얘기했잖아요. Whichever는 any 명사 또 anything that의 뜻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얘가 선행사니까 들어가서 하는 역할이 있어야죠. 그게 바로 뭐냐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이 food를 꾸며서 그 food와 함께 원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 거야? 대명사 또는 형용사가 필요한 거야. 여기서 형용사를 쓰였는데 어찌됐든 이해가 무슨 말인지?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Whatever절 속에서 whatever인지 however인지를 구별해봐. 이게 가장 핵심이야. Whatever예요, however예요? 어떻게 구별한다고?
어떻게 구별한다고? 그렇지. 그 속에서 얘가 하는 역할이 있을까? 있어. want to 다음에 it가 생략됐으니까 it의 목적으로 쓸 수 있어야 되니까 복합관계 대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야. however는 못 나온다는 얘기지. 부사니까. 알겠어? 그래서 대명사와 부사의 차이점을 얘기합니다.